닥터에르마 일일일 세안법으로 각질은 물론 피지 균형도 너무 좋아졌어요. 제가 세안법을 바꾸기 전에 피부 테스트를 한번 받아봤는데요. 피부 전반적으로 피지 수치가 굉장히 높고 모공 각질 또한 굉장히 심한 편이었어요. 하지만 오늘 테스트를 다시 한번 해봤는데요. 여기 결과 보면은 정말 달라진 걸 알 수 있었어요. 피지 수치가 정상적으로 돌아왔고 각질은 물론 모공 크기도 줄었어요. 제가 어떤 방법으로 달라졌는지 알려드릴게요. 바로 일라이트 일일일 세안법입니다. 일라이트 성분이 있는 폼클렌징으로 하루 한 번 일 분 동안 세안하는 방법이에요. 세안 후 피부 당김 없이 보습은 물론 깨끗한 피부를 유지해주는데 도움을 줘요. 제가 사용한 제품은 닥터에르마 일라이트 폼클렌징인데요. 적은 양이어도 거품이 엄청나요. 거품에는 마이크로의 작은 입자에 일라이트 성분이 피부 깊숙이 박힌 노폐물을 닦아줘요. 그렇기 때문에 일 분 이상 일라이트 성분이 골고루 스며들 수 있게 문질러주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 미온수로 적당히 온도를 확인한 후 세안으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별거 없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일 분 동안 거품으로 문질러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일라이트 성분이 피부에 충분히 흡수되어야 깊숙이 박힌 노폐물을 잡아주기 때문이죠. 실제 비교를 위해 일일일 세안법으로 얼굴 반쪽만 세안을 하고 피부를 비교해봤어요.
와, 이렇게 보니까 차이가 정말 보여요.
세안을 다 하고 아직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인데 깨끗해 보이죠? 피부 깊숙이 박힌 노폐물을 안전하게 제거하고 싶다면 닥터에르마 일라이트 스무디 폼클렌징과 함께하는 일라이트 일일일 세안법을 추천드려요.